상시 오 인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은 모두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됩니다. 단 상시 근로자를 판단할 때는 회사에서 직접 고용하고 있는 근로자만을 기준으로 산정하고 협력업체 근로자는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처법의 확대 적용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덕조 노무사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의 뜨거운 관심은 얼마 전 중처법 위반으로 회사 대표가 징역형을 선고받고 법정에서 구속된 사건인데요. 이 법이 내년 일월 이십칠일부터는 오 인 이상 모든 사업장에 적용된다는 것 때문에 소규모 사업장에서 사망사고 발생 시 회사가 문을 닫을 수 있다는 불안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처법의 확대 적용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구분 없이 상시 오 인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은 모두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됩니다. 단 건설업의 경우 전체 회사를 기준으로 판단하지는 않고 단위 현장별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공사금액과 관계없이 모든 현장에서 적용이 됩니다. 상시 근로자는 정규직 근로자뿐만 아니라 계약직 근로자나 아르바이트, 일용직 근로자 모두 포함이 됩니다. 단 상시 근로자를 판단할 때는 회사에서 직접 고용하고 있는 근로자만을 기준으로 산정하고 협력업체 근로자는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상시 근로자 판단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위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상 법인이 다른 경우 각각 적용이 되는데요. 그러나 법인의 대표이사가 동일인이고 인사나 조직, 예산 등의 분야에서 두 회사를 실질적으로 하나의 회사로 볼 수 있는 경우라면 두 회사는 하나의 회사로 판단하여 각각 회사의 근로자 수를 합산해서 오 인 이상인 경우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됩니다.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도 동일하게 해석해야 하고요. 홍길동 대표이사가 개인 사업자로 근로자 세 명을 고용해서 유통업을 하고 있고 같은 건물에서 어, 세 명을 고용해서 법인을 운영하는 경우인데 인사나 조직, 예산 등을 같이 하는 경우라 한다면 상시 근로자 수가 여섯 명이 되기 때문에 법 적용을 받게 됩니다. 상시 근로자 산정에 있어서 상시란 말은 상태라는 의미로서 현재 회사에 적을 두고 있는 모든 근로자를 포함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병가휴직이나 육아휴직, 개인 사정으로 휴직 중인 직원이나 산재로 치료받고 있는 근로자 모두 포함해서 계산하여야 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재해를 예방하고 시민과 종사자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경영 책임자에게 법상 의무를 규정한 법률인데요. 중처법에서 대표적인 사업주의 의무로 규정하고 있는 것이 회사의 유해 위험 요인을 확인해서 개선하는 업무 절차를 마련하는 것인데요. 해당 업무 절차에 따라서 유해 위험 요인의 확인 및 개선이 이루어지는지 정기적으로 관리하도록 하는 의무입니다. 소규모 사업장이라면 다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회사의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여기서 발견된 유해 위험 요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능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은 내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확대 적용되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블로그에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